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8월 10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에 비가 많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큰 어려움을 당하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은 분들도 계시다는 그런 뉴스를 보았습니다. 참 안타까운데요. 우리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우리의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23장 1절부터 14절까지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 달 열닷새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매일 성경 진도에 따라 레위기 23장 말씀을 오늘부터 내일과 모레 금요일까지 계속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레위기 23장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여러 종류의 절기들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중 오늘 본문은 안식일과 유월절 및 무교절 그리고 초실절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내일 목요일 본문은 칠칠절과 나팔절에 관한 말씀이며 내일 모레 금요일 본문은 대속죄일과 초막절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러한 절기들을 오늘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더 이상 문자 그대로 지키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이런 절기들을 정해주시고 지키라고 명령하셨는지, 이런 절기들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우리가 바르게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여러 절기들에 관한 말씀에서 눈에 띄게 공통적으로 계속 반복되는 명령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여호와의 성회로 모이는 이런 날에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만 해도 3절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7절과 8절 유월절 바로 다음 날부터 시작하는 일주일 동안의 무교절 명절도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9절부터 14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초실절에 관해서만 유일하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말씀이 없을 뿐, 내일과 모레 살펴볼 칠칠절과 나팔절 그리고 속죄일과 초막절 역시도 성회로 모이는 그날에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는 이 명령은 평소 많은 일에 지치고 힘들어하던 사람들에게는 모처럼 쉴 수 있는 기회를 정당하게 가질 수 있는 감사한 명령이었겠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지키기 어려운 명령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해야 할 일이 산더미 같이 많이 쌓여 있는데 일주일 내내, 1년 내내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해야 돈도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을 텐데 일주일에 하루씩은 꼬박꼬박 쉬라고 명하시고, 또 1년에 몇 차례 중요한 절기 때마다 백성들이 함께 모여 7일씩이나 명절을 지키는 가운데 특별히 첫째 날과 마지막 날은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고 그렇게 명하시니, 인간적으로 볼 때 이런 비효율적이고 비생산적인 명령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저도 몇 주 전에 코로나에 걸려서 2주 동안 교회에 나오지도 못하고 집안에 꼼짝없이 갇혀있는데 너무 답답하고 힘들더라고요. 쉬어도 쉬는 게 아닌 마치 바늘방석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안식일 때마다, 절기 때마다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반드시 쉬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쩌면 그와 같은 불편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쉴 때가 아닌데 뭐라도 좀 해야 하는데 그런 조바심이 그들에게도 있지 않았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의 그런 인간적인 생각, 인본적인 생각을 하나님께서는 안식일과 여러 가지 절기들을 통해서 철저하게 깨뜨리고 계시는 것이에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쉬라는 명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상생활에 찌들어 있고 지쳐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육체적이고 신체적인 쉼과 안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도 영적으로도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참되게 쉬고 안식하는 법을, 즉 하나님을 더욱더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법을 가르쳐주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것은 너희가 너희 힘으로 열심히 수고하고 일했기 때문이 아니라, 물론 엿새 동안 너희가 이 세상에서 열심히 일해야 하지만 절기가 아닌 보통 때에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농사짓고 일해야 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내가 너희를 먹여 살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굳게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안식일에는 또 절기 때에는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쉬는 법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안식일이나 절기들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과 관련이 있는 날들입니다. 그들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애굽왕 바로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 광야에서 그들을 신실하게 보호해 주시고 마침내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까지 인도해 드리신 하나님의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일주일에 하루 안식일을 지키며 또 1년에 여러 차례 다양한 절기들을 지키며 반복적으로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라고 그 모든 날들을 정해주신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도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래서 하나님만을 우리가 온전히 의지해야 한다면 구원받는 일에 있어서는 얼마나 더 그렇겠습니까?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음을 받고 죄에서 건짐을 받고 마귀의 세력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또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그 모든 일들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홀로 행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야, 열심히 노동을 하고 일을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진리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냥 푹 쉬어라 거듭거듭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구원의 일을 하나님께서는 바로 2000년 전 예수님을 통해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안식일과 여러 가지 다양한 절기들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님 안에서 이미 온전히 성취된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6일 열심히 일하고 제7일째 안식일날 쉼으로써 장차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안식을 고대하고 사모해야 했다면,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안식 후 첫날, 즉 주일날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이미 참된 안식을 맛보고 누리기 시작한 자들로서 온 성도들이 성회로 함께 모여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며 영원한 안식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출애굽하기 직전 1월 14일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다 발라 하나님의 진노를 피했던 유월절 명절 역시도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성취가 되었습니다. 또한 유월절 다음 날인 1월 15일부터 일주일 동안 누룩 없는 떡을 먹어야 했던 그 무교절과 관련해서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 이미 구원을 받고 새롭게 된 자들로서 죄로 상징되는 묵은 누룩을 내버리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을 내버리고 오직 순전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고린도전서 5장에서는 말씀합니다. 또 오늘 본문 뒷부분에 기록된 초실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난 후 하나님께서 주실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께 바치라는 그런 명절인데요. 그 의식은 안식일 이튿날, 즉 무교절 명절 기간 중에 있는 안식일 이튿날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날은 유월절로서 그 주간의 금요일이었고요. 무교절이 시작하는 날은 토요일, 즉 안식일이었으며 그 이튿날인 주일은 초실절로서 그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께 드려진 곡물의 첫 열매, 즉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첫 열매라는 것은 조만간에 하나님께서 완전하고 풍성한 수확을 주시겠다는 약속에 대한 보장이지요. 즉 우리 성도들 역시도 마지막 날 예수님과 같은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신약의 성도들도 반드시 제7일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든지 유월절 명절 등을 비롯해 구약의 여러 명절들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그런 주장들이 옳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껍데기가 아니라 본질을, 희미한 그림자와 모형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이미 분명히 계시되고 완전히 성취된 실체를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안식일과 여러 절기들에 관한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 역시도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예수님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풍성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찍이 명하셨던 안식일과 또 여러 종류의 명절들이, 절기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특별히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는 그 명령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그 모든 말씀들이 특별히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이 아침에 잠시 또 함께 묵상하며 생각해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백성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이런 귀한 명령들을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이 명령을 껍데기만 붙들고 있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더욱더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날마다 의지하며 신뢰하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붙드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구원에 있어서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날마다 인정하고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무엇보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한국에 큰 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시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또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고 떠나보낸 그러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자연재해 앞에 우리 인간의 참 너무나도 연약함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이런 어려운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한국 국민들 되게 하시고, 또 교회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그와 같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하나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풍성히 쉼을 누리는, 안식을 누리는 그런 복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샬롬.